왜 스와니쌤은 항상 드릴을 시키나요? 보통 여러분들이 수영 강습을 받으실 때 체력 훈련을 하시거나 아니면 드릴이나 자세 교정 위주의 수업을 하시거나, 이 둘 다 필요하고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한데, 저는 보통 수업 때 드릴 하나는 항상 넣는 편이에요. 뭐 사람마다 운동 동기가 다르고 목표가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욕심도 달라서 자세가 좀 안 좋아도 그냥 그대로 계속 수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뭐 선수를 할 것도 아니고 내가 즐기고 이 운동을 계속 함으로 인해서 건강해지고 삶이 더 윤택해지고, 사실 그게 더 중요한데, 뭔가 내가 수영 실력을 자꾸만 발전시키려고 하면 이게 나중에 돼서는 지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내가 수영하는 게 재밌고 이거를 평생 운동으로 삼으려면 한 곳에 계속 그냥 정체되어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씩 발전하는 게 좋잖아요. 그냥 맨날 하던 똑같은 영법만 하는 것도 지겹고. 그래서 뭐 어쨌든 자세 교정을 뭐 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안 원할 수도 있다는 거죠. 사람의 운동 동기나 아니면 욕심에 따라서 다 다르니까. 근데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저는 항상 드릴을 소개시켜드리고 자세 교정을 하기 위해서 왜 드릴을 강조하냐면, 사실 자세 교정을 제가 지도하는 입장에서 가장 편한 건 뭔지 아세요? 바로 느낌적인 피드백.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자유형 호흡을 배운다고 하면 몸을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발차기라는 사이드 킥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거기다가 팔 동작을 붙여서 자유형 호흡을 만드셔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느낌적인 피드백으로 하면 뭐 여러분들이 들은 것만 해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천장을 보세요. 뒤를 보세요. 수경 반이 잠긴다고 생각하세요. 턱을 붙여서 옆으로 돌려요. 뭐 이런 게 되겠죠. 이런 느낌적인 피드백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데, 가끔 이런 느낌만 가지고 자세를 교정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이런 말만 듣고 적용을 하려고 하면 되지가 않아요. 이게 습관이 얼마나 무서운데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다 선수했지. 이게 머리로는 느낌적인 피드백이 이해는 되는데 몸으로 안 따라주잖아요. 이게 유튜브를 볼 때는 뭔가 좀 쉬워 보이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이해가 쏙쏙 돼. 근데 이걸 수영장에 내가 직접 가서 해보니까 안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왜겠어요? 뭐 또 예를 들면 제가 배영 물잡기 강의에서 어깨동무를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그냥 여러분들이 배영 물잡기를 하실 때 어깨동무를 하시면 됩니다. 어깨동무처럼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랑 그 어깨동무라는 느낌적인 피드백을 가지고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 연습법을 알려주는 거랑은 다르겠죠. 또 배영 팔 돌리기 타이밍. 자, 배영 팔 돌리기를 하실 때는 머리 앞에서 기다리셔야 됩니다. 하는 거랑 그 기다리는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주는 거랑은 완전히 다르겠죠. 느낌적인 피드백은 정말 중요하고 저도 많이 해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교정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도 오해가 많이 생겨요. 다시 아까 자유형 호흡의 예로 돌아가서 턱을 붙여서 위로 들지 말고 옆으로 들라고 내가 옆으로 돌렸는데 나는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만 물을 먹는다는 거지. 저는 고개를 옆으로 돌렸는데 강사님이 자꾸만 머리를 위로 든대요. 이런 갭의 문제가 생기는 거죠. 배영 팔 돌리기를 하실 때도 기다리라고 해서 내가 기다렸는데 참으라고 해서 참았는데 근데 이걸 왜 빠르다고 하냐고, 왜 타이밍이 안 맞다고 하냐고, 이런 갭. 사람마다 같은 표현이라도 느끼는 게 다르고 그 정도가 달라서 느낌만 가지고 교정을 하려고 하시면 자칫하면 다른 방향으로 빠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느낌적인 피드백을 재료로 삼아 가지고 드릴 연습을 해주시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고 이게 오히려 지름길인 거죠. 제가 맨날 이상한 거 시킨 거 아니고요. 자, 여러분이 드릴을 드립하는 그날까지.